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많은 사람과 교제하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대화할 때 어떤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하는지 생각해 보면 사실 별로 기억나는 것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소한 것을 주제로 해서 대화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힘든 일들 혹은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일들도 힘들었던 일들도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화할 때 어떤 것을 권유하거나 권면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혹은 생각 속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우리가 권유하거나 권면하게 될 때는 먼저 정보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보고 들은 것들을 정리하고 또 그 판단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해도 되겠다라는 것은 전하고, 혹은 이건 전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버리게 되는 것들을 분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류한 것들 중에서도 정말 고르고 골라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만한 내용만 꼭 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생깁니다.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도 필요한 내용인가, 다른 사람에게 전해도 될 만한 내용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하지 않은 정보를 우리가 전할 때 요즘 말로 이것을 TMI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것을 권유하거나 권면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사항은 이 내용을 전했을 때 내 평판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겁니다. 내가 이 내용을 전하게 되면 혹은 권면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무시를 당하거나 혹은 이상한 사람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정보와 내용이다 할지라도 망설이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내가 이것을 그 사람에게 권유하면, 권면하면 그 사람이 나를 조금 이상한 눈빛으로 혹은 이상한 사람처럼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망설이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비슷하게 대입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려고 할 때 이러한 과정들이 우리에게 생기고 또 그러한 과정들로 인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망설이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런 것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음을 전했을 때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들이 발전하게 되면 괜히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과 관계가 어색해질 것 같다. 그러니까 나중에 전하거나 혹은 적당한 때를 봐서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망설이는 생각들이 조금 더 발전하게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책임 전가입니다. 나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그 일을 하겠지. 아니면 주님께서 어떤 놀라운 방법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혹은 듣게 하시겠지라는 책임 전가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이 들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것은 단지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가 걸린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타이타닉 호의 비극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1912년 4월 거대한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 호가 대서양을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배의 무선 통신사들은 밤새 수많은 빙산 경고의 메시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승무원들은 이를 필요 없는 정보, 마치 TMI처럼 여기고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그냥 넘겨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경고 메시지를 전하지 않은 이유는 필요하지 않은 내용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탄 이 타이타닉 호는 절대로 가라앉지 않을 배인데 다른 배에는 이런 경고가 필요하겠지만 우리 배에는 이런 경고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 안일함이 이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그 경고 메시지를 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 경고 메시지를 전하지 않은 두 번째 이유는 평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통신사가 선장에게 계속해서 경고 메시지를 전하게 되면 선장은 통신사에게 당신은 왜 이렇게 불안한 이야기를 계속하느냐, 그리고 우리가 즐겁게 항해하는데 왜 그 분위기를 망치느냐라고 이제 꾸지람을 들을까봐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정말로 가치 있고 절실했던 정보를 괜히 관계만 어색하게 만들거나 혹은 무시당할까봐 경고로 그냥 넘겨버렸고 그 결과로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전하기를 망설이는 복음은 타이타닉호의 빙산 경고보다 훨씬 더 중요한 영원한 생명의 경고이고 또 구원의 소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소식은 전해도 되고 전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에게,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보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생기면서 망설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생명을 구하는 경고를 전하고 또 그 경고를 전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전해야 하는 겁니다. 복음은 언제든지 우리가 전해야 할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정말로 가치 있고 또 정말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이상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감사히 혹은 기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정말 이상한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전도해 본 결과 그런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을 하지 않게 된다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이고 그 사람도 기쁘게 받아들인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임 전가가 나타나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잊어버리게 되는 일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말하는 전제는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을 포함한 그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기로 결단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됩니다. 그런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도 있고 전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제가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생명의 복음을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고 다 경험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냐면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이단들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환상이다, 거짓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부터 이단들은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했습니다. 가현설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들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부활했다는 것을 부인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육체가 아니라 환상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정말 선하신 분이라면 어떻게 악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올 수 있겠는가 라는 주장을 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환상이라고 넘겨버린 겁니다. 그리고 영지주의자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특별한 지식이 필요하다, 복음만으로는 부족하다, 안 된다라고 주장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사도 요한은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눈으로 보았다, 그리고 손으로 만진 바 된 부활이다, 환상이 아니라 실제인 부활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은 틀리고 잘못된 것이 아니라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를 고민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전해야 할 복음이다 라고 사도 요한은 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사도 요한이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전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들었습니까? 오늘 본문 1절에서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이 지금 우리를 구원했고 우리를 살리는 복음이 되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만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너희에게도 전하게 된다 라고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와 우리 사이에 사귐이 있기 때문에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귐이란 단어는 코이노니아를 말씀합니다. 상호 간의 공통점을 발견한 대상이 공통된 정서를 나누면서 공통된 목표를 지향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는 동일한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동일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 우리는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생명의 말씀, 그 구원의 길에 서서 함께 이 구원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어간다는 그 공통된 목적이, 목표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모양은 다 다를 수 있지만 그 모양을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에서, 교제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힘들고 어려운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공통된 대상이 있는 것이고, 또 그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지금 나와 함께 교제를 하고 있는 그 성도들이 함께 그 교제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갑시다 라는 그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함께 그 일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도행전 2장의 말씀 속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또 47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교제와 세상의 교제의 차이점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세상에서의 이런 나타나는 교제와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는 별다른 차이점이 없습니다. 그냥 먹고 마시고 서로 즐기는 교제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분명한 차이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는 말씀이 뒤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과 세상 사람들과의 차이점은, 분명한 차이점은 기도에 힘썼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것이 분명한 차이점이 되는 것입니다. 또 사도행전 2장 43절부터 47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들을 말씀합니다. 물건을 공동으로 소유하고 재산 소유를 팔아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모이고 음식을 먹고 즐기는 것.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찬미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제에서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교제까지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의 교제, 거기서 분명한 차이점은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까지 나아가고 더 나아가서 거기에 모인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주제가 되어 교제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제가 되는 교제를 통해서 서로 힘을 얻고 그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들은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또 그로 인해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해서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과의 사귐 속에는 우리끼리만 먹고 마시고 즐기는 우리만의 교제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교제의 순간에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교제 속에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제는 결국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교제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1장 4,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1장 4절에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교제를 통해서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제하면서 어두웠던 마음이 밝아지고 힘들었던 마음이 위로받고 다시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우리의 교제인 것입니다. 만약 이런 모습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우리의 교제의 모습을 돌아보고 정말 이렇게 서로 간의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제를 통해서 새 소망과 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면서 복음을 영접한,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전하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이 필요 없을까봐 혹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그러질까봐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문제가 달려있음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교제할 때 우리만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교제하고 또 그 교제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그 기쁨이 충만해지는 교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할 때도 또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할, 격려할 때도 주님께서 너와 동행하기를 바란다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실체가 없는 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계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신 주님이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심을 경험하면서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생명의 말씀을 이미 보고 듣고 또 손으로 만진, 그렇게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 복음이 지금까지 우리를 살도록 이끌었습니다. 또한 죽음에서 구원에 이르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복음을 어떻게 나만 알고 있겠습니까? 생명의 문제가 달린 일입니다. 하나님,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만 기억하면서 우리의 교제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가득한 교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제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교제를 통해서 서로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과 새 소망을 우리의 교제를 통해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출타 중에 계십니다. 그 모든 발걸음 기억하여 주시고 세미나를 통해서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또 목사님의 목양이 나아갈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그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대성교회와 우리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추수감사헌금과 1000번째 헌금과 감사헌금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더 큰 복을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 하루를 살아가면서 건강과 안전과 그 모든 것들 다 지켜주시고 한 털끝 하나도 다치지 않도록 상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로 입원 중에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마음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 다 채워주셔서 건강이 회복되어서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주인도 주님이 되실 줄 믿으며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